예, 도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머리에 물 좀 들이고 나니까 새카맣게 한 게 10년 더 젊어 보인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보입니까? 별거 아닌데 이제 위장한 거죠, 위장. 자, 오늘은 말이죠. 우리 가위 눌림, 의식이 벌이는 장난 중에 가위 눌림 이 현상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이걸 가위 눌림에 대한 이해만 똑바로 하게 되면은 우리의 이게 생명이라고 하는 게 영원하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유체이탈과 똑같은 개념이고, 그리고 귀의 감각을 찾는 거하고 거의 같은 개념인데, 이제 가위가 눌린다라고 하는 이 말 자체가 참 웃깁니다. 이게. 통상 가위가 눌리는 사람들의 이 특징을 보면은 아침에 일어날 때 정신이 번쩍 들어 순간적으로 발딱 일어나는 사람은 가위에 잘 안 눌립니다. 즉 민기적 민기적 퍼뜩 잠이 안 깨고 빈둥빈둥 눈 뜨고 한 30분 동안 민기적 거려야 이제 겨우 몸을 끄덕끄덕 일라고 하는 이런 정도 되는 사람이 가위에 잘 눌립니다. 무슨 소리냐면은 우리의 의식이라고 하는 거는 몸과 마음은 이 사람들이 잘 몰라가지고 심신은 이원, 따로 분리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몸을 안에 의식이 따로 있어가지고 의식이 밖으로 확 나갔다가 다시 몸과 결합했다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몸과 마음은 구분되어 있는 심신이원론을 주로 주장하거든요. 그리고 데카르트가 그 이야기 주로 했는데, 심신은 이원이 아니고 심신은 일원입니다. 일원. 즉 몸이 이거는 마음의 다른 영역입니다. 이게 몸은 마음의 보이는 부분이고요. 마음은 몸의 보이지 않는 부분이거든요. 그 심과 신은 하나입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해서 우리가 가위에 눌리느냐 하면은 마음이 이게 완벽하게 이완돼 버리면은 몸의 영역을 벗어나가 허공과 하나가 되어버리는 상태, 이걸 우리가 완전한 이완이라 그러거든요.
그리고 완전한 집중은 말이죠. 몸이라는 감각기관을 내라고 완전히 인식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감각기관에 자기 자신을 갖다가 몰입을 시키는 걸 이렇게 완전한 집중이라 그럽니다. 근데 우리 평소에 습이라고 이름 붙여진 습은 내가 몸의 감각에 너무 의존해서 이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바깥에 있는 모든 현상들을 몸이라는 감각기관을 통해서 내 마음이라는 영역에다 집어넣어 놨기 때문에 마음의 영역 또한 몸의 영역으로 자기 스스로가 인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마음을 활짝 열어버리고 이완을 시키면은 이게 몸의 감각을 의식에서 갖고 있으면서 마음이 이완되면은 몸과 마음이 완전히 풀어져 가지고 감각기관으로서의 몸의 역할을 자기가 잊어먹게 됩니다. 그러면은 철저하게 이완된 상태에서 마음의 영역이 몸이라는 감각기관의 이 내 느낌만 가지고 밖으로 나가 있는 상태. 이렇게 되면 허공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이 마음의 영역이 몸의 영역으로 다시 완전하게 한번 탁 합해지기 전에 몸의 감각은 이미 있으면서도 감각기관에 살아나지 못한 형태, 그것이 심신이 완전히 분리된 그렇게 자기가 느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음의 영역이 밖으로 나가 있으면은 허공과 하나 되고 나면은 제가 마음의 영역을 절대계와 정보계, 현상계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을 텐데, 다른 말로 하면 절대의식과 무의식과 그래 표면의식이라 그러잖아요. 그 우리 표면의식이 이 지금 현상계를 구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표면의식은 감각기관에 의해서 자극과 반응으로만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무의식의 영역 또는 정복의 영역이 허공과 쫙 하나 펼쳐지게 되면은 다른 영역의 에너지들하고 내 영역하고 접촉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다 보면 많은 걸 봅니다. 그 정복의 영역은 우리가 귀신이라고 이름 붙여진 또 다른 무한 에너지의 영역들을 자기 자신이 서로 접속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위 눌리게 되면은 다른 영역들이 계속 접속을 해가지고 몸의 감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 영역을 자기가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상계 이 실질적으로 누워있는 이 몸은 꼼짝을 못하는 반면에 의식의 영역은 활짝 펼쳐져 가지고 그 의식의 영역이 정보계와 접속을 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잡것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움직이지는 못하더라도 의식으로는 알아차리는 것, 우리 이걸 가위 눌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심신이원론을 주장하는 사람은 몸은 그대로 있고 마음이 밖으로 나가다 보면은 나가 있는 이 마음이 다른 여러 가지 잡것들과 접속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서 자기 자신이 원하는 그 방향의 에너지들만 접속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 자기 원하는 에너지만 접속을 하기 때문에 그것들이 내 자신의 몸을 꼼짝 못하게 묶어놓고 있는 걸로 이렇게 착각들을 하는 겁니다. 우리 그걸 가위 눌림이라고 하거든요. 자, 또 다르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게 제가 이 생각은 눈으로 보는 게 빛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아우라라고 하는 것도 생각을 바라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감각기관에 눈에 비치는 것은 생각을 보는 것을 우리가 아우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의식의 영역입니다. 그 의식의 영역에서 몸의 영역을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은 이 몸 바깥에는 항상 빛의 거푸집이 좀 거짓말 안 못하고 약 한 40cm에서 50cm가 내 바깥을 항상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빛의 에너지가. 감싸고 있는 빛의 에너지가 내가 감각기관에 살아있으면 45cm에서 50cm 정도인데 깊은 잠을 잔다 그러고 탁 놔버리면은 이 빛의 영역이 그대로 쭉 번져나가지고 아우라가 몸 바깥으로 완전히 펼쳐져 버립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허공과 내가 하나가 되는 수준이거든요. 그런데도 빛의 영역이 밖으로 나가 있는 이 허공과 하나 된 이 영역은 현재 영역에서 차원의 영역으로 따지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3차원이지만은 허공의 영역으로 다 나가버리면은 4차원부터 해가지고 9차원까지 쭉 이렇게 펼쳐지게 됩니다. 펼쳐진 그 영역에 내가 어디에 접속하는 것은 5차원, 6차원, 7차원, 8차원, 9차원까지 연결하게 되면 자기가 원하는 수준만큼 거기에 대한 에너지와 접속을 하게 되면서 알게 되는 거죠. 이게 상당히 좀 어려운 건데요. 근데 어려울 건 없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이 현상계는 말이죠. 이 시간과 공간이 항상 있잖아요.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고 시간이 있고 공간이 있고 쫙 있는데 이 5차원을 넘어선 6차원부터 9차원까지는요. 시간도 없고 공간도 없고 영역도 없고 무의 영역으로 이쪽으로 펼쳐지기 때문에 5차원에 접속하게 되면은 그에 필요한 에너지가 6차원에 하면 그 에너지가 7차원은 그 에너지 이런 식으로 탁탁탁탁 접속을 합니다. 가장 간단한 게 이 4차원 영역에 일어나는 이 인간이 만들어 놓았던 의식 에너지의 영역들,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귀신의 영역이라고 하는 거죠. 그게 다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 가위 눌린다 할 때 내 이 빛의 에너지가 한 40에서 50cm 가량 있는 것이 70, 80, 1m 간격으로 벌리게 되면은 접속하는 그 에너지들이 내가 무의식에서 생각하고 있는 에너지들이 그대로 접속을 합니다. 제가 한번 초창기 제가 강의를 할 때 비근한 예로 이제 귀접몽이라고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귀신과 교접하는 꿈. 아마 이제 젊은 여자애들 귀신과 교접하는 꿈을 꾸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이건 왜 그러냐? 무의식에서 성적 에너지가 강렬하게 되면은 내가 그렇게 하고 싶다라는 꿈을 갖다 갖고 있으면은 무의식이 확산되게 되면은 하고 싶다라는 그 성적 욕망이 자기 스스로가 귀신을 만들어 가지고 그 귀신과 함께 교접을 하는 것을 귀접몽이라고 합니다. 그게 가위 눌림 상태에서 하게 되거든요. 그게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만들어서 즐긴다. 무의식에 깊숙이 내가 갈구하고 욕망하는 것들은 그게 가위 눌림 상태가 되면은 그게 드러납니다. 공포에 의해서 항상 걱정이 많고 두렵거나 공포에 있는 사람은 가위가 눌리면은 그야말로 귀신이 자기 자신을 꽉 덮쳐 누르는 상태로 돼가지고 식은 땀을 흘릴 정도의 공포가 드러나는 겁니다. 이렇게. 통상 이 가위 눌림 상태라면은 이 몸을 구성하고 있는 이 몸의 에너지가 쉽게 이야기하면 흡착력이 약해가지고 흩어지고 마음이 쫙 펼쳐져가 나가 있는 이 마음이 몸과 완벽하게 하나가 딱 결합되기 전에 흐트러진 그 상태에서 정복의 영역과 접속을 하게 되면 가위가 눌리게 되는 거고, 그렇죠. 이게 빨아들이는 속도가 빨라가지고 몸과 빨리 재빨리 결합을 하게 되면은 가위 눌림 현상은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아침에 눈 뜨고 벌쩍 떠가지고 발딱 일어나는 사람은 가위가 안 눌린다는 거죠. 그게 의식이 벌이는 놀이입니다. 이렇게. 통상 이제 가위가 눌리게 되면 자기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가장 좋은 상태입니다. 내 무의식이 무엇을 원하는가? 내가 어디에다가 가장 그래 두려움과 걱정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내면에서 깊이 원하는 게 무엇인가? 이걸 볼 수 있는 능력이 가위에 눌려보면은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내면의 깊숙한 에너지를 알게 됩니다. 자기가 무서워하는 게 귀신이라면은 귀신이 가위 눌림 상태에서는 반드시 자기 자신에게 덮치게 되고요. 성적 욕망이 강하면은 그에 대한 현상 에너지가 그대로 만들어져가 자기 자신이 즐기게 됩니다. 이렇게.
용한 무당들한테 가면은 그런 자기 개인의 무의식 에너지를 그 무당들이 접속을 하잖아요. 그래서 너 뭐 때문에 그렇다는 걸 콕콕 찍어줍니다. 왜 그러냐? 내가 만들어서 즐긴다는 그 만듦 상태, 그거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좋은 조건임에도 이 가위 눌림이 뭔지를 모르게 되면은 반드시 내 이외에 다른 어떤 존재가 있어서 나를 갖다 조지는 걸로 착각을 하거든요. 아닙니다. 내가 만들어서 거기에 대해서 내가 당하는 겁니다. 무의식이 갖고 있는 두려움의 능력, 그리고 내 몸에 가지고 있는 감정 중에 나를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이 공포거든요. 그 죽음에 대한 공포. 그것이 밖으로 발현되게 되면은 무의식 상태에서는 가위 눌림이 그런 공포가 어떤 식으로든 자기한테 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육체에 그대로 영향을 미칠 때는 가위 눌림 상태에서는 막 식은땀 흐르고 소리도 안 나고 그렇게 억울하게 되잖아요. 의식이 벌이는 장난입니다. 그리고 내 무의식이 무엇을 강렬히 원하고 무엇을 그렇게 두려워하는지를 자기 스스로가 밖으로 드러낸 그 형태, 이것이 가위 눌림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 내가 만들어서 즐긴다는 겁니다. 그 자체도 내 의식도 그에 대한 형태가 드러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우리 선도의 가장 핵심 이념, 인내천, 내가 하늘이다. 하늘은 모든 것을 만들어내는 전지전능함이다. 그 전지전능함이 어디 있느냐? 밖에 있느냐? 천만에 내가 갖고 있다는 거죠. 그 가위 눌림 상태도 내가 가지고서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의식의 영역을 우리가 마음이라고 일컬어지는 이 생각 에너지의 영역은 몸이라는 감각기관이 벗어난다 하더라도 그 안에 그대로 드러나 안에서 갖고 놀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공포라고 하는 죽음의 에너지에 대한 가장 강렬한 것이 내 몸을 꽉 쥐고 있다고. 그것이 의식의 영역이 확 풀어지게 되면은 그 공포의 에너지가 드러나게 되면은 가위 눌림 형태로 무섭고 식은땀 나고 나오는 겁니다. 이게. 그 공포는 열심히 운기조식하고 수련하다 보면은 공포가 밖으로 드러나가지고 자기 스스로가 체험을 하고 나면서 없어집니다. 그래서 그 없어지게 되는 그 수련을 제가 명문호흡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제대로 된 회음호흡과 명문호흡을 통해서 동맥이 등 뒤로 올라가는 에너지에서 동맥으로 쫙 타고 올라가서 훈훈하게 이제 불기운으로 바꾸게 되면은 어느 순간에 공포감이 세게 드러납니다. 그 드러난 그 공포를 그 극한의 공포 체험을 끝나고 나면 그 뒤부터는 자기 자신의 맑고 환한 에너지만 남기 때문에 그 공포가 밖으로 드러나는 그 현상, 의식이 밖으로 완벽히 펼쳐졌을 때 나타나는 현상, 이것이 가위 눌림입니다. 무서워할 건 하나도 없고, 하나, 내가 만들어내서 그 자신을 즐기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들어내는 나, 그것이 내 본성이라는 사실, 그 참나라는 사실, 가위 눌림을 통해서 알게 되는 깨달음의 한 현상입니다. 예. 고맙습니다.